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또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자, 오늘은 이제 네 번째 강의, 오늘은 성화에 대해서 할 텐데 우리 같이 기도하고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 주님께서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와 모든 환경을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회를 절대로 허투루 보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더욱 하나님을 사모하며 말씀을 사모하는 가운데 우리가 말씀 사역자로서의 준비를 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님, 이 시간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우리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 또한 성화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깊이 고민하며 하나님께 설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성령께서 처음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저희와 함께해 주시고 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음, 네 번째 성화에 대한 부분을 같이 하도록 할 텐데요. 우리 저번에 배운 거 기억나십니까? 칭의와 수양에 대해서 배웠는데 우리 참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칭의는 나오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음. 음.
시작.
칭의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를 근거로 하여 죄인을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법적 행위이다.
칭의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를 근거로 하여 죄인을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법적 행위이다. 네, 칭의는 법적 행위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 어, 죄의 유무에 관계없이 어, 하나님 나라의 법정에서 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정말 일방적으로 어, 나 같은 죄인을 의롭다라고 선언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어, 하나님의 법적 행위이시죠. 우리가 그 은혜를 다 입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칭의는 하나님의 큰 은혜로 인하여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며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나의 마음에 구원의 확신을 주시는 구원의 결정판이라 할 수 있다. 그렇죠? 아, 칭의의 어, 아주 중요한 어, 우리 구원을 보는 또 하나 한 측면에서 칭의는 구원의 결정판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등장한 것이 수양인데요. 어, 수양은 삼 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양은 나를 구원하사 의롭다고 칭해 주신 후에 죄의 권세로부터 나를 영원토록 보호하시려는 법적 보호장치로 주어진 은혜이다. 네, 칭의가 하나님의 대법정에서 하나님께서 음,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해 주신 것, 어, 이렇게 땅땅땅 떨어지면 어, 동시에 하나님의 그 가정법원에서 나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양자로 어, 입적시켜 주시는 이 법적인 보호장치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사 번입니다. 사 번 시작. 수양은 본래 마귀의 자식이었던 죄인들을 칭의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자녀라는 법적 지위를 부여하는 하나님의 법적적 행위와 양자의 영으로 그 아들됨을 친히 증거해 주시는 성령의 행위이다. 예, 그래서 어, 선포하신 후에 어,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법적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친자녀 삼아주시는 그것은 어, 양자의 영, 즉 성령으로 인해서 인쳐주시는 성령의 행위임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칭의와 수양은 어, 구원의 아주 중요한 한 축을 이루는 그런 어, 것입니다. 자, 그 반면에 이제 오늘부터 배우는 이 성화, 이제 오늘 네 번째 시간 성화에 대한 부분을 같이 배울 텐데요. 이 성화는 또 다른 측면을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우리가 큰 틀에서 보면 일곱 개의 교리 주제 가운데 우리가 구원론을 하고 있고요. 구원론의 다른 말은 성령님께서 주도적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어, 역사해 주시고 이끄시는 성령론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구원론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이 얼마나 다양한지를 배우게 되는데, 어, 제가 드렸던 것 중에 이 영적인 법칙과 자연 인생의 법칙 유비에서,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소명, 중생, 회심, 신앙, 칭의, 수양까지는 이런 관계를 우리가 쭉 봐, 봤었고, 인생사에서부터 정자와 난자, 수정과 착상, 출산, 또 자아인식, 또 타인에 의한 자리매김이라고 한다면, 이제 오늘 배우는 이제 성화는 또 다른 차원의 어, 구원을 바라보는 한 눈이에요. 자, 우리가 보면 이 인생사에 비, 비교해 보면 이 정자부터 난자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 모든 과정 중에서 하나하나가 참 드라마틱하고 아, 다 놀라운 어떤 기적과 같은 어, 역사가 있는 것인데, 어머니 가만히 보면 이 성화라고 해당되는 부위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긴 시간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출산을 해가지고 회심을 하고, 다음에 신앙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이렇게 알게 되고, 다음에 이제 칭의와 수양을 통해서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를 우리가 안, 알게 된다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자아가 생기고 내가 어떤 가정에서 어떤 위치가 있고 하면 그 다음부터 배우는 게 뭐냐면 교육이거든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입학을 하면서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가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취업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직업을 가지면서 어떤 사회적인 일도 하고 성취도 하고 또 재정적인 것도 벌고 또 어, 새로운 가정을 꾸미고, 이런 모든 과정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사에서 가장 긴 과정인 것처럼 어, 이 구원의 아홉 가지 단계 중에서 가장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이 성화예요.
성화. 그러니까는 그래서 어, 루터는 칭의가 구원의 아주 핵심적인 키포인트라는 것을 은혜 가운데 발견을 하고 어떻게 보면 종교개혁의 시발점을 주, 주었고 개혁의, 어, 우리 개혁신앙의 첫 출발을 이제 칭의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에게 큰 도움을 준 것이 루터라면, 칼빈은 이 아홉 가지 과정 중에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그 구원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밝히면서 성화의 중요성을 강조를 했어요. 그게 왜냐면 금방 우리가 봤지만 우리가 인간답게 사는 것은 교육을 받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어떤 일을 성취를 하고 어떤 사회적인 역할을 하고 그러면서 사람답게라는 말을 쓰잖아요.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살 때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구원받은 사람답게 산다고 하는 것은 이 앞에 있는 내용들은 실은 드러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건 한 순간일 수도 있고 내면의 모양이기 때문에. 그런데 성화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의 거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부위가 성화예요. 그런 의미에서 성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정확히 표현하면 우리가 왜 구원받았느냐? 성화되기 위해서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래서 성화는 굉장히 우리에게 구원에 상당히 많은 포, 포션을 차지하는 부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아홉 개 단계, 어, 소명, 중생, 회심, 신앙, 칭의, 수양까지 갖고 이제 오늘 이제 성화에 대해서 이제 배울 예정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교안에 보면 크게 네 가지, 서론, 그다음에 성화의 성경적 개념, 성화의 특징, 성화와 선행, 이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제 같이 할 텐데요. 먼저 서론을 볼까요? 여러분, 성화를 설명함에 있어서 음, 성화를 한마디로 표현해라. 그러면 이겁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라고 말하는 것이 가장 좋을 거예요. 처음 나눠준 거라 순서가 조금 바뀌었는데 <laughs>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음, 이거를 쉽게 얘기하면 어, 구원의 수준에 있어서 거지에서 왕자로 되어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성화는 어, 그리스도의 수준까지 우리가 올라가는 것을 성화라고 얘기를 하고, 여러분 혹시 이, 이런 동화 보셨습니까? 왕자와 거지?
네.
네, 왕자와 거지가 <clears throat> 이 성화를 표현하는 <laughs> 성화와 칭의를 설명하는데 아주 놀라운 어, 동화예요. 다 아시겠지만 저도 어렸을 때 봤던 기억이 나는데 기억나십니까?
네.
<laughs> 네. 어, 한나란시에 음, 왕자는 왕궁에서 태어났고, 예, 거지는 아주 빈민가에서 한나란시에 태어났는데요.
소설이니까 놀랍게 이 둘은 마치 일란성 쌍둥이처럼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같은 날 태어나서. 그런데 근데 왕자는 왕궁에서 왕자 교육을 받으면서 사는데 너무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너무 따분하고, 그래서 궁 밖에 있는 생활이 너무 동경스러운 거예요. 야, 저기 사람들은 너무 자유, 자유스러워 보이고 너무 재밌게 놀고 그러니까 너무 동경스럽고 저기 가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반면에 거지는 아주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궁궐 안을 보면서 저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할까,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 먹고 너무너무 좋아, 부러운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둘이 만나는 이게 이벤트가 생겨요. 근데 둘이 딱 만났는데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란지 아세요? 둘이 너무 똑같은 거예요. 둘이, 둘이 거울을 보고 있는 것처럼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이런 거죠. 둘이 너무 똑같은데 그래서 막 신기해하고 있는데 한 가지 꾀를 냈어요. 야, 우리 한번 서로 동경하는 세계가 다르니까 옷 바꿔서 한번 가보자 해서 왕자는 거지 옷을 입고, 예, 그 빈민가로 가고 거지는 왕자 옷을 입고 궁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거, 왕자 옷을 입은 거지 입장에서 본다면 이제 거지가 왕자 옷을 입고 궁으로 들어가는데 옛날에 감히 근접도 못했던 정문을 딱 갔는데 <laughs> 거기 있는 사람들이 환대를 하는 거죠. 음, 문을 탁 열어주면서 인사를 꾸벅꾸벅 하면서 어, 너무 너무 신나요. 그래서 이제 왕자가, 아니 거지가 왕자복을 입고 이제 들어갔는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 누구나 다 백 퍼센트 이게 왕자라고 생각하지 거지라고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저녁 시간이 됐어요. 저녁 시간이 됐는데 거지가 보기에는 너무나 휘황찬란한 음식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 알겠지만 왕궁에서는 먹는 예절이 다 있잖아요. 그 순서가 있고. 그래서 손 닦으라고 갖다 준 물을 거지는 뭐예요? <laughs> 어, 이거 마시나 보다 마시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있는 시녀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 우리 왕자님 왜 그러시나? <laughs> 어, 이거 정신 나가셨나? <laughs> 놀라셨나? 이제 그렇게 놀랍고 하는 행동이나 말이나 전혀 왕자 같지 않고 전혀. 그런데 거기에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도 그 사람이 거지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백 퍼센트 왕자라고 생각해요. 이유는 뭐예요? 옷을 왕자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뭐예요? 이 거지는 아는 거지인데 옷을 뭘 입고 있어요? 왕자 옷을 입고 있죠? 그러니까 누구나 다 누구로 생각해요? 왕자로 생각하죠? 그게 뭐랬어요? 칭의예요.
이게 칭의예요. 자, 칭의를 받아서 거지가 왕자 옷을 입고 왕자 노릇을 하는데, 근데 하는 꼴은 거지 꼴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거지가 거기서 하나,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이제 뭘 배우냐면 왕자로서 해야 될 그 궁의 법도를 하나씩 배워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되게 처음엔 되게 어설프고 잘 못했는데 이게 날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서 나중에는 자기가 <laughs> 진짜 왕자인 줄 알고 있어요. 그 과정을, 그 과정이 뭐냐면 이거 배우는 성화예요. 이, 그러니까 이 왕자와 거지라는 이 그 동화는 성경책에 나와야 돼요. <laughs> 칭의와 성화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이거만한 동화가 없어요. 이게 딱 지금 우리 상황과 너무 딱 맞는 이야기인 거죠. 자, 이제 어, 성화 아시겠죠? 칭의를 아시겠죠? 그렇다면 왜 우리의 구원론에 있어서 성화란 과정이 왜 필요한가? 왜 하나님은 성화를 하라고 해야 하시는가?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에요. 왜, 왜 성화가 되어야 되죠? 왜 우리는 성화가 되어야 됩니까?
그 온전하게 자라가라.
그죠? 온전하게 자라가라. 예.
명령하셨어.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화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구원을 한 측면만 생각해서 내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서 끝이고 난 더 이상 바라지 않는다라고 내가 주장을 하더라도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는 게 뭐냐면 우리가 칭의를 받고 구원을 얻는 것, 그리고 자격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지만 그렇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뭐냐면 나로 하여금 거룩하게 되어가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자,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자, 여기 보면 그죠? 내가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다시 얘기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실 때 목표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목표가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굉장히 중요하지만 자녀답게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고 그 자녀답게 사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뜻을 자녀답게 사는 삶을, 사람을 통해서 이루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성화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화는 어떻게 보면 명령이에요. 명령.
자, 여기 보시면 데살로니가 사 장 삼 절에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함이다.
거룩함.
거룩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서 성화의 성경적 개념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금방 얘기한 것처럼 이 두 가지, 즉 구원을 이해함에 있어서 어, 이 구원의 즉각성이라는 부분과 구원의 점진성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들어보셨죠? 구원은 어떠한 부분에서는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이거는 정확히 얘기하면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이루어지는 구원을 구원의 즉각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반면에 구원의 점진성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이 얘기 뭐냐면 구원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차츰차츰 마치 쌓아가는 것처럼 완성되어 가는 것처럼 점진적으로 이루어가는 구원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또 신학적으로 볼 때 이런 개념들은 많죠. 특히 하나님 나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 그것이 왜, 왜냐면 우리 인간은 시간과 공간에 매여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한 통으로 한, 한 눈으로 다 보시는 그거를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로 볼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한, 한 하나님 나라죠. 구원도 똑같은데 우리 입장에서는 어떤 한, 어떤 구원은 즉각적으로 나에게 이루어져서 내가 거부할 수 없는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구원의 측면이 있는 반면에 어떤 구원의 측면은 내가 날마다 날마다 다퉈가면서 싸워가면서 이루어내야 될 구원의 한 측면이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구원의 즉각성과 점진성이라고 하는데, 이거의 구원의 즉각성과 점진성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칭의가 구원의 즉각성을 표현하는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지만 하나님 나라 법정에서 나의 죄의 유무에 관계없이 실은 나의 죄의 유무에 관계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하나님께서 법정에서 일방적으로 나에게 의롭다고 칭해 주신 것이 칭의. 그래서 구원의 즉각이에요. 하늘 보셔서 꽝꽝꽝 치면 그 즉시로 우리는 의로운 사람, 의인이 되는 것이죠. 반면에 점진성이라고는 또 하나의 축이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날마다 날마다 이뤄야 가야 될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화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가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구원의 즉각성을 갖고 하나님 앞에 서고 세상에 서야 될 때는 그것을 칭의라는 어떤 은혜를 가지고 대해야 되고, 반면에 하나님 앞에 구원을 이뤄가는 측면에서는 성화를 가지고 대야 되는데 반대로 되면 오해하게 돼요. 네, 오해하게 돼요.
구원의 즉각성을 얘기해야 될 때 성화로, 즉 내가 구원을 만들어서 내가 칭의를 얻겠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 성화에 나의 노력을 다 해야 되는데 난 이미 구원받았어, 난 더 이상 할 거 없어 라고 손대면 안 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두 개에 대한 그 개념 정리가 어, 구원의 두 축을 이, 이루는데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표를 보시면 압니다. 자, 볼까요? 첫 번째 칭의는 성화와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칭의는 죄책을 제거해요. 성화는 죄의 오염을 제거해요. 우리가 전에 배웠지만 죄를 짓게 되면 두 가지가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하나는 죄에 대한 책임이 생겨나고 죄의 오염을 온팡 뒤집어 쓰게 돼요. 그러면 죄에 대한 책임, 다시 하면 내가 죄를 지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죄에 대한 책임은 하나님 앞에서 뭐냐면 생명으로 그 죄를 사야 돼요. 그러니까 뭐야? 다시 얘기하면 죄책을 짓는다는 거는 내 생명을 잃는다는 뜻이에요. 이 죄에 대한 책임을 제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구원이 뭐냐면 칭의예요.
음.
이해되시죠? 반면에 죄를 짓게 되면 죄에 대한 더러운 오염이 나를 감싸고 나를 완전히 어, 이렇게 얽매여 가지고 꼼짝달싹 못하게 만드는 그런 죄에 대한 능력이 있는데 그 죄에 대한 오염과 능력을 제거하는 것이 바로 성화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다르죠. 칭의는 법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법적인 효력이 있는 반면에 성화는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간다, 또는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간다라고 표현하죠. 그것이 바로 성화예요. 두 개가 다르죠. 칭의는 금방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법적에서, 법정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선언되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칭의라고 얘기를 하는 반면, 성화는 하나님의 법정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 다시 얘기해서 내 안에 있는 내 자아와 그리고 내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합동으로 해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게끔 인도해주는 강력한 능력으로 우리가 성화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법정, 내 밖에서, 하나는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같은 구원인데. 그래서 칭의는 이런 특징이 있죠. 단번에 이루어지고 절대 취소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어, 전적인 신적인 지혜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취소가 되지 않고 영원히 완성됩니다. 그래서 칭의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명예를 거시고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의 구원인가 반면에 성화는 재밌는 건 뭐냐면 현세에서 완료가 안 돼요.
칭의는, 아니, 성화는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완성이 되질 않아요. 이거를 오해, 오해를 해서 성화적인 측면만 생각하면 구, 우리의 구원이 불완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요. 왜냐면 내가 여러분 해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어, 어떤 영적인 능력이 있고 충만할 때는 마치 내가 구원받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내가 어떤 일을 실수를 하거나 또는 불안하거나 아니면 다운됐거나 어, 속상하거나 그러면 심하면 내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 맞나? 이렇게 될 때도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 성화에만 자기 구원을 초점 맞추고 있으면 이거는 계속 반복되면서 내가 쓰러지는 것을 확인하기 때문에 아, 하나님의 구원이 불완전하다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런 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칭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여잡아야 되는 것이죠. 성화의 특징은 뭐냐면 현세에서 완료가 되지 않아요. 아무도 현세에서 완료된 사람은 없어요. 하, 굳이 있다면, 굳이 있다면 창세기에 나온 에녹 정도?
음.
어, 죽음을 보지 않고 갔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요. 저는 에녹이 어떻게 사셨는지. <laughs> 삼백 몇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야, 나랑 같이 가자 해서 손잡고 하늘에 올라가셨는데 얼마나 성화됐으면 그랬을까. 아, 이런 생각이 너무 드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우리한테는 어, 안 될 것 같고 <laughs> 근데 성화는 그런 면이 있다. 칭의는 그 근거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전적인 우리를 사랑하신 구속의 공로의 근거에서 칭의가 이루어진 구원인가, 구원인 반면에 성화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요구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이루어지는 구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칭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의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로부터 말미암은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천국 가서, 천국 가서 이렇게 하면 바보예요. 내가 칭의를 얻었다고 자랑하면 바보예요. <laughs> 왜냐하면 천국은 백 퍼센트 다 칭의를 받은 사람 오니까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받은
그러니까 상급 관계가 없어요.
어,
그러나 천국에서 분명히 상급이 있다고 하니까 그럼 뭐냐면 그 성화에 대한 레벨 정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성화는 뭐예요? 우리의 드러나는 열매예요.
네.
그리고 상급의 기준이에요. 이 두 가지 구원에 대한 큰 축이 어, 헷갈림이 없이 흔들림이 없이 섞임이 없이 잘 자리 잡고 있어야 어느 상황에서 내가 칭의를 붙잡아야 할 때가 있고 어느 상황에서 내가 성화를 붙잡아야 할 때가 있어요. 이 두 가지는 그래서 여러분 잘 정리하고 알고 계셔야 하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과 교회 성도분들을 가르치는 여러분은 이 칭의와 성화가 뜻하는 이 구원의 두 축을 잘 이해하시고 때에 맞게 성도들에게 잘 지도를 하셔야 합니다. 칭의를 강조할 때는 칭의를 강조하시고 성화를 강조할 때는 성화를 강조하시는 게 좋죠. 자, 여러분 이해되셨어요?
네.
정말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럼 이제 이 다음 이 말이 이해가 되면 이해가 되신 거예요. 따라서 자 봐요. 우리의 게으름과 우리의 무지, 우리의 불충성이 칭의를 못 이루게 할 수는 없지만 성화는 못 이루게 할 수 있다.
음.
이해가 되십니까?
음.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내가 게을러요. 내가 무지해요. 내가 불충성해요. 더 나아가서 내가 아직도 죄를 지어요. 그 상황이 하나님의 칭의를 거부하거나 취소하거나 못 이루게 할 수는 없어요. 나의 상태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칭의를 일방적으로 주세요. 이해되시죠?
네.
그러나 나의 게으름과 무지와 불충성과 죄를 탐닉하는 그 못된 습관은 나에게 성화는 못 이루게 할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음.
이 말 이해되셨습니까?
네.
똑같이 그 다음 말을 이해하셔야 돼요. 나의 순종, 내가 하나님에 대한 열심, 헌신, 내가 훈련됨, 이것이 그것을 통해서 칭의를 이루게 하지는 않아요. 여러분이 공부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순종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헌신했기 때문에 칭의를 주시진 않아요.
네.
그러나 나의 순종과 헌신과 훈련됨은 성화를 이루는 데는 큰 역할을 감당해요. 이해되시죠?
네.
요 말이 딱 머리에 들어와서 마음에 딱 와서 들어온다면 지금 칭의와 성화를 충분히 다 이해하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말을 잘 다시 한번 새기시면서 칭의가 무엇인지 성화가 무엇인지, 같은 구원이지만 이렇게 표현하게 다르고 우리가 표현하는 그 신앙의 양상이 다르다는 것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잠시 쉬고 두 번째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